한 해 동안 고생했어. 송년회 뻑적지근하다. 나 설명서 불러가지고.
너무 멀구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송년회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일에.
내일 해? 내일 또 해?
아, 이게 가까이 온다.
어. 여기 기스.
빠진 데가 많아. 아, 고맙습니다. 오, 성게를 많이 샀다. 진짜 맛있어. 느껴. 한입 했어? 맛있어? 최근 또 갈치를 노래, 노래를 부르시던 또 이지사님께 이렇게 또 이런 기회를. 갈치가
네.
클래스가 있다. 인정한다.
소금이 씹히는데도 막 엄청 짜지 않고, 어, 기분이 좋아.
조금 씹힐 때 기분이 좋아.
맛있어.
어. 싱 같은 데 가가지고 일 인당 만 삼천 원씩 쓰면서 먹었는데 진짜 부실했거든요.
귤보다 크다. 뭐지? 주렁주렁.
이런 식으로만 해봤습니다. 제, 제 대가 있는 건 아니고요.
전 아닌데 여기 안 해봤다.
<laughs> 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던질 줄만 알면은
설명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요거.
알겠어요. 역시 뭐.
줄과 주황줄.
아, 참 제주 사람들 신나게 갔다는데 알고 봤더니 이런 거였나 보네.
네. 아. 할만하겠다.
노을 찍었어.
오.
낚시 좀 하는 사람 같잖아.
음.
그죠?
지는 산 거였다니. 맘졸였는데 얼마를 더 달라고 할까?
결국 올해도 그런 맛이지? <laughs>
거기 갈 거 그랬나 보다. 나 가봤던데 갈 거. 거기 진짜 맛있었는데.
참돔이고요. 아래쪽에는 삼치, 고등어, 달고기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오매불망했던 참돔을 먹어볼까?
나도 되게 맛있는데?
응?
되게 맛있어.
음.
그죠?
음.
진짜 고소하다. 엄청 숙성이 잘 되나 봐요.
음.
그죠?
음. 숙성, 숙성시시네, 약간.
음.
생선이고요. 왼쪽부터 방어이고요. 참돔 뱃살, 참치 뱃살, 민어입니다.
땀을 했어. 뱃살이 맞나?
맞는 것 같은데?
그래요?
음, 맛있다, 이거.
어?
음. 녹차 색깔이 거의 무슨 녹차 라떼 색깔이야. <laughs> 그죠?
물탄 푼 것 같아.
음.
맛있다.
맛있어요?
되게 살이 밀하네. 원래 그런 거예요?
음, 그런 것 같아. 랍스터처럼.
음,
맛있어요?
땅콩 캔디 맛.
<laughs> 음,
우유 맛이 별로 없는 아이스크림이야.
그냥 진짜 땅콩.
샤베트에 가까워. 그죠?
음, 땅콩 샤베트.
음,
왜?
재밌어서.
나도.
제주 당일치기. 한 해 동안 고생했어. 송년회 뻑적지근하다.
재밌는 남자야.
원래 마카오 가서 칠백만 원 배팅하려고 그랬잖아.
그건 진짜 내 스타일 아닌데. 음, 맛있다.
이건 뭐야? 반짝반짝이야?
고추장이랑 되게 비슷하다.
음, 그런 줄 알았는데 저기 그 앞에가 다르더라고. 이게.
눈 쌓인 제주도. 아, 낚시도 해보고 재밌었다.
<laughs> 진짜 진짜 약식으로 했어. 여기 차도 저 썰매타러 올라가네? 참네.
아, 썰매장이야, 여기?
알겠습니다. 저도 올라가겠습니다.
버스는 좀 지루했겠지? 너무 멀구나. 오,
오, 참돔. 참돔.
완전.
저기 사람들 모이는 데서 막 방어 집어 던지고 난리 쳤었어, 막.
네. 집어 던진다고?
어.
왜 집어 던져?
수족관에서 끄 딱 던져.
아,
바로바로 던지셔.
얘네 왜 다 뒤집어져 있냐?
이제 레드향이랑 천혜향이랑 공 나오기 시작했어요. 한라봉이랑. 그래서 참맛은 첫맛은 약간 시큼하지만 뒷맛이 되게 진해요. 당도. 요 정도의 신맛이 조금 거북하다 그러면 얘를 드시면 돼요.
얘는 뭐예요?
뭐예요?
얘는 황금향.
아, 황금향.
얘는 천혜향이랑 한라봉이랑 섞은 거예요.
음, 이,
시기는 일월 중순이 가장 맛있어요.
일월
어, 그때
그렇구나.
중순이.
되면 이제 자연숙성 쫙 돼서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니까 가격도 조금 더 내리고 맛도 당도가 올라가고.
아, 아, 일월 중순에 레드향을 주문해 먹으라 이거지?
응.
이것도 옥돔인가 보다.
이걸로 미역국 끓이는 건가? 따뜻한 거 있다고?
아, 따뜻한 거? 만져보면 되지.
삼천 원.
안 따뜻한데?
인성?
여쭤볼까? 이거 혹시 따뜻한 건 없어요? 따뜻한 거 안 돼요?
너무 따뜻하면 안 돼요. 이거 이게, 이게 마지막이에요.
안 된대. 예.
예. 난 이걸 제일 좋아해.
처음 먹어봐. 씨앗?
씨앗이랑 좀 달라요.
그래요?
어.
땅콩인가?
음. 이렇게 뜯어도 되겠지?
아니, 밑으로 뜯자.
밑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네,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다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그지?
<laughs> 오백 원 내가 넣어놓을까?
가져.
<laughs> 감사합니다. 나는 이거 먹어볼래.
그래? 이- 그래.
이거 먹어봐? 이게 맛있어?
어.
알겠어요.
추천합니다.
음,
맛있어요?
음, 고소해요. 음, 맛있다.
음.
뭔가 꿀떡 같은 그런 맛도 나는데?
자기도 술 마셔야지.
나는 안 마실래. 속이 안 좋아서.
여기는 처음에 누가 오자 그랬어요? 박한우이?
잘 모르겠는데요. 나 말고는 다 알고 있는 식당인 것 같아서.
그렇구나. 부럽다.
왜?
아니, 이런 거 하면 매일매일 걱정이 없잖아.
아, 이거 하는 분이 부럽다고?
어.
힘들지 않을까? 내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올해 한해 수고하셨습니다.
아,
내년에는 또 어떻게 되려나?
뭐가?
한 해가 집을 이사 갈지 말지. 어, 되게 맛있다.
많이 드세요.
한 마리 거의 이천 원 꼴인 것 같은데?
그래?
열여섯 마리 들어있지 않나?
머리가 네 개, 열두, 열네, 열여섯 마리. 그런 아까 거기는 열 마리에 만 원이었는데 한 마리에 천 원.
이렇게 안 해주잖아, 근데.
그래서 머리가 달려있고 머리를 튀겨주지 않겠지. 원정송년에. 징그러워. <laughs> 더, 더 시켜도 되고?
아, 여기는 그런 거 없어? 뭐 추가 주문 안 되고 그런 거 없어?
아, 그런 건 없어요.
너무, 너무 여기가 코스가 압도된 나머지 쭈즈라고 생각했어.
아, 아.
거의, 이거는 그냥 먹어요. 다른 소스 없이.
드세요. 맛있겠다.
음, 되게 딥하고 리치한 맛이야.
되게 고급진 맛이죠?
성게의 맛이 굉장히 진하게 들어와.
프레, 프렌치 요리 같은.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튀겨줍니다.
와, 이거는 뭐구나.
근데 나
음. 맛있어?
매워.
매워?
같이 먹는 야채를 조심하세요. 진짜 매워. 청양고추처럼 매워.
아, 이게 고추가 매운가 보다. 아닌가? 고기만 먹으면 괜찮아. 맛있다.
근데 프랭클린이 뭘 좋아하나?
프랭클린?
어, 뉴욕에서 뭘 좋아하는지는 알겠는데. 귤 들고 있어.
아, 귀엽다.